안녕하세요, 난종입니다. 저 되게 조금 빨리 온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소개해 드릴 제품이 있어서, 그리고 이거 올리고도 조금 더 나중 컨텐츠도 조금 빠르게 올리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요번에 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좀 있어서 소개해 드리고, 꾸준히 나이스 지구에서 인기 있던 코트들도 다시 보여드리고, 그리고 새로 이번에 카멜 코트 2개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완전 롱코트에다가 루즈핏. 그래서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짠! 메리제인 제품인데요. 요거 W 컨셉에서 처음 보는 브랜드긴 한데 첫눈에 반해 샀고, 저는 약간 발볼이 있는 상태여서 235 신고 있는데 240으로 주문해서 완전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여기 이런 포인트도 과하지 않고 색도 과하지 않고 여기 이런 박음질? 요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굽도 완전 제가 1cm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굽도 어느 정도 2cm, 2.5 정도 되는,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이거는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딱 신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잡아주니까 더 편한 느낌이 들어서 착화감도 좋고 가격이 진짜 좋아요. 가격이 제가 쿠폰 지금 받아서 샀거든요. 5만 원에 샀어요. 아니 진짜 이 퀄리티에 5만 원은 진짜 말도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저는 코디를 지금 블랙에다가 타이즈는 과해 보일 수는 있는데 저는 지금 딱 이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코디해봤습니다. 여기에 흰 타이즈는 조금 이건 조금 안 될 것 같다라는 분은 그냥 블랙 타이즈 신으시면 돼요. 그레이 타이즈 신으셔도 되고, 저는 일단은 이렇게 구두를 돋보이기 위해 흰색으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린 이 블랙 코트가, 제가 블랙 코트를 여러 이유 때문에 잘 입지 않는 거는 구독자분들이 엄청 오래 봤으니까 아실 것 같은데, 또 뽁뽁이 소리 나네. 저희 반려견이 <laughs> 장난감 갖고 놀아가지고.
일단 제가 블랙 코트를 약간 조금 기피하는 이유가, 그리고 헤어색도 약간 다크 브라운으로 지금 톤 다운을 했는데 블랙을 하면 얼굴 자체가 엄청 톤 다운이 되고 조금 얼굴 낯빛이 안 살아 보이는 그런 톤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선호하는 색은 네이비, 뭐 이렇게, 그러니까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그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제가 블랙 코트를 꼭 코디할 때는 저번에는 핑크 머플러로 해서 얼굴을 조금 했다면 이렇게 흰색으로 이런 니트, 요거는 자라 니트 예전에 산 건데 되게 보드라운 니트, 약간 도톰한 니트 흰색으로 이렇게 밝혀주시면 지금 보시면 얼굴 톤도 살고 룩 자체도 되게 좀 멋스럽게 할 수 있어서 요것도 블랙 진짜 싫다 하시는 분도 이렇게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저 요번에 무광 은색 귀걸이를 샀거든요. 이게 가격 대비 11,000원대, 12,000원대 샀는데 너무 포장도 고급스럽게 오고 되게 막 진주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룩에는 어울리지만 약간 캐주얼에는 조금 안 어울리는데 요거는 굉장히 캐주얼이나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헤어밴드 했을 때도 되게 보여서 요즘 데일리로 쓰고 있거든요. 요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요거, 이 귀걸이, 이거 은은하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최애로 등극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12,000원? 말도 안 돼. 포장도 너무 고급스럽게 오고 이거 진짜 추천. 나이스 지구에서 제일 인기 있는 제품인데 캐시미어 함유된 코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블링이 은은하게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 요 느낌, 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여러분들이 안 사신 분이나 지금 조금 이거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지금 꺼내서 보내드리는데 요번에도 재진행하더라고요. 누가 보면 제가 파는 줄. <laughs> 그래서 저는 요번에 머플러 루이까또즈 제품이거든요. 카멜 제가 진짜 카멜 변태잖아요. <laughs> 카멜 살 때 진짜 신중하게 하고 있는데 색깔 잘 고른 것 같아요. 루이까또즈 제품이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봤습니다.
해봤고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있고 요거는 라지 사이즈까지 나오는데 조금 루즈하게 나와서 정 사이즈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부분 안감까지도 지블링이 있는 상태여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막스 마땡 아시죠? <laughs> 그래서 요번에 또 넷플릭스 제가 자주 보는데 페어플레이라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여주인공이 약간 커리어 우먼으로 증권가 회사에서 이렇게 출퇴근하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당연히 명품이겠죠, 코트. 근데 카멜 코트로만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밀고 나가더라고요. 근데 원래 영화적인 요소에서 그 사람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패션에도 관심 많기 때문에 블랙 코트로 입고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카멜로 딱 코트를 하더라고요. 당연히 명품이겠죠. <laughs> 근데 저는 명품을 살 수가 없으니까 이 나이스 지구에서 이렇게 협찬받는 걸로 꼭 여러분 이렇게 흔히들 잘 이렇게 패션에 관심 없는 사람들 이렇게 보고 제가 출퇴근하는 모습 보고 그러면 저한테 어디서 옷 사요? 백화점 옷이에요? 이런데 백화점을 제가 진짜 안 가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저는 거의 보세 제품으로 입기 때문에 굳이 그리고 명품 백화점 옷 아니더라도 요즘에 너무 동대문 쪽으로 퀄리티 좋은 제품이 너무 많고 그리고 트렌드도 떨어지지 않고 그런 촌스러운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제가 보세를 좋아하는 이유도 되고 이렇게 보면 너무 제가 좋아하는 룩이라서 이렇게 그래서 안에 약간 아이보리로 조금 톤을 했고 백이랑 이렇게 나이스 지그는 이거 루이까또즈 되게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다 made China예요. <laughs> 짠. 너무 마음에 드는 룩, 제가 좋아하는 룩입니다. 카멜 변태. 머플러 묶는 것도 근데 요즘은 제가 벨트가 있어도 코트에 벨트를 묶지 않아요. 뭔가 조금 올드해 보여요. <laughs> 그래서 벨트를 안 하고 그냥 툭 이렇게 요즘 그냥 이런 게 좋더라고요. 선이랑 아무튼 제가 꾸준히 몇 년 동안 제일 즐겨 입는 것 같아요. 이거 갑자기 무슨 억양이 나왔지? 어떤 억양이지? <laughs> 요거는 카라멜 색상입니다. 아까 그거는 카멜색, 이거는 카라멜색. 이것도 이렇게 지블링이 있고 안쪽에도 있습니다. 여기 겨드랑이까지 좋아요. <laughs> 요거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아까 그거는 조금 차분하고 되게 우아한 느낌, <laughs> 우아한? <laughs> 요거는 캐러멜 색상입니다. 이렇게 보면 짠, 요런 느낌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도 보여드릴 코트는 이번 신상으로 나온 카멜 코트거든요. 이 카멜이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카멜색. <laughs> 제가 카멜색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카멜색으로 택했는데 다른 색도 있으니까 여러분 보셔도 되고, 저번에 댓글 중에 나이스 지구 코트는 약간 롱한 기장이 없어서 아쉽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맨발로 보여드립니다. 기장이 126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바지가 이게 이 정도만 보여요. 엄청 롱한 기장입니다. 요거는. 근데 가격은 그대로. 그리고 다 여기 옆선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이런 공정 하나하나가 돈이겠지만 가격은 13만원대, 진짜 믿기지 않는 가격이고, 요런데 마감선도 깔끔하게 돼 있고 요 부분 특히 마음에 듭니다. 기장이 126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이, 제가 키가 작아도 저도 롱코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107, 그 댓글 다신 분이 키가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분을 위해 제가 롱코트를 <laughs> 보여드립니다. 126기장이면 이거 남자한테는 또, 제가 자라가지고 남자 코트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짧았어요. 그래서 롱코트, 되게 루즈 핏, 되게 멋스러운 코트 원하신다 그러면 요 코트 진짜 추천해요. 되게 루즈하게 나왔고, 막 이렇게 원단 아껴가지고 이렇게 벌어지고 그런 게 아니라 원단도 이렇게 넉넉히 사용했고, 사이즈 구애받지 않고, 이것도 거의 약간 체격 있으신 분도 루즈하게 입을 수 있는, 팔 길이 당연히 길게 나왔고요. 저는 긴팔 원숭이인데도 이렇게 길게. 근데 이거 다 옷 만들어 놓고 퀄리티 있게 만들어 놓고 팔을 갑자기 이렇게 짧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 그건 아니죠. 팔 길이도 넉넉해서 퀄리티 어느 정도 진짜 좋고, 원단 진짜 좋고, 그리고 스팀 다리미 할 때 진짜 이게 너무 길어서 제가 힘들었어요. 이거 마지막까지.
엄청 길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나이스지그 가시면 요즘 요번에 나이스지그 그게 그 촬영이 중국에서 이루어진 건데 이거 조금 코디가 아쉬워서 그렇지 코트 하나하나씩 보면 되게 퀄리티 이게 좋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약간 그 코디가 아쉽지만 여러분 코디 잘 하시니까 이렇게 여기에 운동화 신어도 되고 앵클 부츠 신어도 되고 카멜색 너무 잘 나왔죠. 원단 당연히 좋고. 그래서 벨트는 있지만 저는 올해는 벨트로 이렇게 허리 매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것도 이렇게 풀어지면 그것도 신경 써야 되고 뭐 요즘 트렌드는 묶지 않는 거니까 이렇게. 기장 126입니다. 롱한 기장 찾으시면 찐추천. 요번에도 보여드릴 롱기장의 <laughs> 코트인데요. 요거는 약간 짙은 카멜, 캐러멜 색깔 나는 코트인데요. 요거는 팔이 진짜 길게 나와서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접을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봤을 때도 저런 원단이 뭐다? 돈이다. <laughs> 이렇게 펴보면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제가 접은 거거든요. 이렇게 길고 기장도 되게 길어요. 이것도 124 롱기장이고 옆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의 또 장점은 여기 튼튼하게 벨트가 고정돼 있어서 벨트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든 이게 떨어졌든 이게 발에 밟히든 그런 걱정 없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코트. 이게 팔이 너무 길어서 저처럼 이렇게 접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뒤에 마감 부분이 절개선도 굉장히 잘 빠져서 전체적으로 퀄리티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팔이 이렇게 길어요. 말했듯이 저는 이렇게 어깨 벨트를 이젠 하는 걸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요거 꼭 이렇게 벨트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코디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더 깔끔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되게 특이하게 여기 옆부분이 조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기장은 124, 아까는 126. 이것도 엄청 롱한 기장이고 사이즈 자체도 이것도 루즈핏으로 롱하게 나왔습니다. 뒤에 이 벨트, 그리고 뒤에가 그 벨트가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나왔어요. 뒷부분은. 그것도 신경 써서 만든 제품이고 튼튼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벨트 뭐 끈으로 된 거 싫어하시는 분, 퀄리티 어느 정도 좋은 거 찾은 카멜 코트 원하신다 그러면 이것도 추천입니다. 귀걸이를 다시 소개할 텐데 이렇게 머리를 풀었을 때도 돼 있어서 요거 진짜 이렇게 보면 되게 과하지 않고 귀걸이 보이시죠? 머리를 잘라도 잘라도 이렇게 기네. <laughs> 머리 풀었을 때 이렇게 은은하게 보이는 이게 큐빅이 아니고 무광으로, 제가 무광 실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은은하게 빛나는 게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고, 그쵸? 아니 이게 어떻게 11,000원이냐고요. 그리고 요번에 보여드릴 락피쉬 제품이거든요. 벨벳으로 되어 있고 되게 발레리나 슈즈 같은, 여기 지금 쿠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한 사이즈 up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뻐서 친구가 신은 거 보고 뭐냐고 해가지고 바로 샀던 제품이거든요. 색을 조금 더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아이보리로 양말로 코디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편해요, 여러분. 한 사이즈 up하고 요 정도 남는데 약간 여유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어차피 발등에서 한번 딱 잡아주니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1cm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친구가 데님에다가 이걸 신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샀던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